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송유진 인턴 기자. 해가 지날수록 강조되는 외국어 교육. 원어민과의 대화도 술술 잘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유독 영어만 보면 머리가 새하얘지는 학생들이 있다. 이런 학생들은 어떻게 가르치는 것이 좋을까? 오늘 기사에서는 어린 초등학생들을 위한 영어 교수법에 관해 소개한다. 정확한 수준 파악하기. 먼저 학생들의 영어 수준을 정확히 파악하여 그에 맞는 활동을 제시하여야 한다. 학생의 수준보다 너무 높은 활동을 제시하면 학생이 어려움을 느끼고 영어를 두려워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러나 너무 쉬운 수준의 활동을 제시하면 학생이 따분함을 느낄 수 있고 영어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 학생들의 수준을 파악하고 학생의 수준과 꼭 맞거나 그보다 약간 높은 수준의 활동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하다. 영어와 관련된 재미있는 활동하기. 매일 똑같은 교실에서 교과서로만 영어 수업을 하는 것은 아이들에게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다. 그래서 가끔은 영어와 관련된 특별한 활동을 하여 아이들이 영어에 꾸준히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구체적인 예시를 들면 헬로윈데이에 학생들과 호박 빙고를 하는 것이다. 헬로윈데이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호박인데, 이 호박 모양으로 된 빙고판을 만들어 학생들과 이전까지 배운 문장이나 내용을 넣은 빙고를 하는 것이다. 그리고 빙고의 우승자에게는 사탕을 주는 것도 꽤 괜찮은 아이디어이다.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라도 평소와는 다른 특별한 활동을 하면 아이들이 훨씬 영어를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을 것이다. 영어는 언어라는 것을 기억하고 가르치기. 영어는 언어이다. 언어는 기본적으로 의사소통의 수단이다. 그러므로 학생은 언어를 이해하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하지만 간혹 이 부분을 간과하고 문법에만 너무 몰두하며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다. 문법은 말하기 혹은 독해의 수단일 뿐이며 절대 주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이를 위해 어렸을 때부터 영문으로 된 책을 읽히거나 영어로 많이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영어를 언어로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다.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기. 학생의 영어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헤아리고 그것을 고려하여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어야 한다.
대답 속도가 조금 느리다고 해서 두려워하는 학생을 윽박지르거나 재촉하지 말아야 한다. 특히 학생이 어려워하는 모습이 보이면 처음에는 대답을 내뱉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도 좋다. 그렇게 대답을 한번 내뱉고 그것이 반복되다 보면 어느새 학생은 영어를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공포심도 점차 사라질 것이다. 오늘은 이렇게 유독 영어를 어려워하는 학생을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였다. 위 방법이 마치 학교에서만 적용되는 방법 같지만 아니다. 위 방법은 가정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 초등학생까지만 해도 아직 학교보다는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만큼 학교 혹은 학원에만 의지하지 말고 가정에서도 적극적으로 아이가 영어에 친숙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길 바란다.